뭐야, 이 동네 왜 이래? 아, 자전 멈추고 이 동네가 밤낮 경계됐잖아. 자전이 멈춰서 그런 거지 현실은 안 되지만 개그적 허용인 거고. 어어, 그렇지. 야, 재밌겠다. 돌아다녀보자. 저기 택시! 저희 마을 구경 좀 하게요. 좋죠, 타세요. 아, 네. 자, 어때요? 신기하죠? 기사님, 근데 왜 계속 밤쪽만 보여주세요? 음? 아이씨, 밤이라서 택시 할증 붙이려고 계속 밤에만 있었던 거네. 아니요, 아니요, 그런 게 아닙니다. 그럼 뭔데요? 그건 제가 낮저밤이기 때문입니다. 아, 뭔 개소리야. 낮으로 가주세요. 제가 낯을 가려서 낮은 못 가는데. 그냥 내릴게요. 에이씨, 까비. 밤낮 아니니까 돈 벌라고 난리구만. 저희는 피해만 보고 있어요. 어디신데요? 아, 클럽인데 반은 낮이라서 아무도 안 와요. 반을 날리셨구나. 예. 그럼 저희라도 낮쪽 클럽 가서 도와드릴게요. 아, 그쪽 얼굴은 저희 클럽에 입장하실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야, 임마! 밤낮이 바뀌어도 똑같은 곳은 없나? 뭐든지 시간에 구애받게 돼 있어. 응? 저기는 안 그런 것 같은데? 어디? 저기 소방서랑 경찰서. 원래 저분들은 밤낮 가리지 않고 일하고 계시잖아. 아, 그러네. 항상 감사합니다.